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예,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에스아이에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SIS와 밀리들의 만남에 제가 같이 함께해서 정말 행복하고요. 저는 오늘 MC를 맡은 MC 호라고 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좀 오셨으니까 좀 근황부터 좀 볼게요.
네, 저희
또 그래도 이렇게 또 오신 분들 많이 또 새롭게 들을 수 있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혹시 이 중에 영어나 외국어 좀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외국분들 좀 많이 오셔서. 좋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근황부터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
근황, 세빈 씨 근황.
세빈 씨?
저요?
세빈 씨 근황.
네.
저는 다음 주 목요일에 수능이 있어가지고요. <laughs> 네, 수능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공부 열심히 하라고.
저의 근황이요?
NC.
그룹적으로.
아예 그룹적으로.
그룹적으로 저희 녹음도 가끔 하고 커버도 열심히 촬영하고 개인적인 스케줄도 소화하면서 뭔가 다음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준비하고 있긴 하니까 여러분들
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근황 이런 좀 오래 걸릴까요?
저는 잘 몰라요.
<laughs> 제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여기 윗분들 소위 대가리.
네. 저기
<laughs> 네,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우선은 그러게 되면 또 제가 오늘 레시피를 또 할 거니까요. 처음에 이제 민지 씨랑 가을 씨 맞으시죠?
네.
또 제가 간단하게 들었을 때는 또 가을 씨가 이제 파불고기랑 된장찌개 맞으신가요?
그쵸.
제가 알고 있는 게. 그리고 민지 씨는 이제 육전과 김치전.
김치전.
혹시 이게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가을 씨.
아,
죄송해요. 가을 씨 먼저. 가을 씨 먼저.
저는 이제 아빠한테도 해줬던 것 중에 제가 가족들한테 많이 해주거든요, 요리를.
네.
해줬던 것 중에 가장 기억나는 게 뭐냐 했더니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이제 저희 팬분들이 이제 해외 팬분들이 많으셔서 약간 한국 음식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네, 고르게 됐어요.
아. 네. 그렇죠. 근데 저는 또 완전 완전 한국 음식이잖아요. 그냥 외국에서 쉽게 만날 수 없는 음식이니까.
네.
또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또 해주시는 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한번 저는 이제 자주 하셨으니까 뭐 레시피 이런 건 잘 아시겠나요?
저는 제가 하고요. 여기가 파불고기가 <laughs> 두 개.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정신 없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그럼 전 또 얘기 한번 해주세요.
저는 이제 명절 음식이잖아요.
어떻게 전하게 되셨는지.
그래서 가족끼리 모여서 같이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이제 밀리들한테도 같이 만들어서 먹으면 명절처럼 좋은 분위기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는 골라봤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저는 근데 바로 요리를 시작하면 될까 싶어가지고요. 제가 그것 때문에, 왜냐면 제가 좀 아까 오시기 전에 저희가 따로 이렇게 준비를 좀 했었어요. 재료나 이런 것들을. 그래서 저는 근데 우선은 어디 갔죠? 저희 홍 셰프님 어디 가셨어요?
아, 네.
민홍 셰프님. 네.
와.
저랑 같이 도와주실 네, 민홍 셰프님이시고요.
보조 역할을 맡은 네,
네. 네.
저희도 보조.
감사합니다. 우선은 그렇게 하면은 우선은 근데 간단하게 레시피를 좀 저희가 좀 우선은 설명을 하고 이제 제가 시작을 할게요.
네네.
그게 좀 더 하시는 분도 좀 편하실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막 여러분들 요리하는 걸 다 이렇게 쉽게 보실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좀 미리 말로 좀 설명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우선 파불고기랑
아, 저는 파불고기는 보통 이제 간장 베이스로 약간 간장 불고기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약간 고춧가루를 넣어서 약간 빨간 파불고기로 색다르게 네, 하는 저만의 방식입니다.
네. 괜찮네요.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왜냐면 저는 처음에 파불고기 얘기하셨을 때 저는 좀 그런 걸 생각했었거든요. 이제 고기에 간장 베이스에 이제 그 초장을 버무린 파무침이 딱 올라간 좀 진짜 맛있거든요.
네.
저는 그런 걸 살짝 생각했었습니다. 혹시 된장찌개는 또 어떻게?
아, 된장찌개는 약간 고깃집 된장찌개 같은 걸 제가 좋아해가지고 네, 약간 그런 느낌의 된장찌개를 네, 준비했습니다.
생각을? 아, 좀 자박자박한 국물 많지 않은. 벌써부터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다들 식사 안 하고 오셨죠 오늘?
예.
네, 그래서 오늘 하루 요리해서 제가 밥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다음에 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뭔가 이게 요리 프로그램 같아서
맞아요. 그렇게 됐어요 지금 분위기가.
너무 막 설명하니까 전문가도 아닌데 좀 약간 민망하긴 하지만 저는 이제 고기나 김치 그 본연의 재료의 맛을 살린 음식이다 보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실 맛일 것 같긴 한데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간식. 자, 알겠습니다. 우선은 그러면은 저희가 앞치마를 준비를 해드렸어요. 핑크색 괜찮으세요?
네.
아, 네. 혹시 자, 앞치마를 좀 드릴게요.
오.
오, 네, 고맙습니다.
귀여워.
네. 네.
감사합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좀 주의사항 같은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저희가 사진 찍는 거는 자유롭게 찍으셔도 됩니다. 네, 좀 이따가 저희가 식사를 하게 될 때는 그때 다들 식사를 해야 하니까요. 사진은 좀 자제해 주시고 지금은 촬영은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네, 다음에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민호 셰프님 이거는 어디 있죠?
저 뒤에 생각했습니다.
네. 예쁘네요, 핑크색. 여러분 엄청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앞치마?
예.
<laughs> 괜찮죠? <laughs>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저희가 전이랑 오래 걸리는 게 우선은 제 생각엔요. 우선 저는 좀 간만 좀 해놓고 그다음에 이제 파불간 된장찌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괜찮으시죠? 그러면 저희가 혹시 몰라서 애호박이랑 새송이도 가져왔는데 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시간이 되면은?
시간이 되면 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우선은 이것만 우선 옆에 두고요. 근데 혹시 다들 제가 알기로는 그 하신 요리를 좀 종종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좀 어떻게 칼질이나 이런 요리에 좀 괜찮으세요? 왜냐면 또 오늘 요리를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위험할 것 같아서 괜찮으신가 하는 생각이
하는 걸 저는 좋아하는
네.
좋아하는 편이에요.
편이어서 네, 잘은 못하지만.
저는 어제 한번 연습하다가 울었어요.
네. 왜 우셨어요?
매워가지고 이렇게 눈물이, 아, 이거 2부에서 얘기해야 되는데.
아, 매워가지고. 알겠어요. 아니다. 그럼 이후에 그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희는 입으로. 맛보기. 네.
알겠습니다. 보기로 하겠고요. 그러면 또 오늘 또 칼이랑 불을 쓰는 이벤트니까요. 또 조심스럽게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저희가 사온, 저희가 우선은 또
네.
아,
여기 또 주최 측에서 엄청 비싼 걸 사오셨어요.
어, 다 썰어놓으셨는데?
<laughs> 엄청 비싼 고기를 사오셔가지고 이거는 우선은 육전할 때 할 거고요.
네.
그다음에
아, 와.
돼지고기를 저는 파불고기를 할 때 간돼지고기나 좀 대패 삼겹살을 해달라고 했는데 우삼겹을 사오셨어요.
파불고기. 맞아요.
이게 한 두세 배 비싸거든요. 근데 또 이게 주최 측에서 또 여러분께 맛있는 음식을 주고 싶다는 의미에서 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요리의 그 재료의 가격이 좀 이 정도면은 너무 그러니까 좀 expensive한 걸 너무 준비해 오셨어요. 그래서 이게 더 질도 좋고 맛있는 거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다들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우선 이렇게 됐고, 그다음에 저는 접시랑 제가 꺼내서 우선은 근데 제가 이게 요리를 가르쳐주는 코너는 아니니까요. 우선 제가 준비를 해드릴게요.
네.
해드리고 저는 처음에는 고기를 이제 소금이랑 후추 간을 하고 그걸 재놓은 후에 이제 다음에 또 다른 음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고. 네네네네네.
좀 그거랑
선생님, 혹시 요리를 하기 전에 손을 씻는 것이 어떨까요?
네, 소금
아, 그런가요?
위생.
저는 이미 제가 씻었어가지고. <laughs> 아, 그렇군요.
저희만
당연히 씻고 오신 줄 알았어요. 우선은 여기 이쪽이랑 뒤쪽에 있거든요.
네, 여기 재료가 있으니까 저쪽 가서
네네.
아, 네.
네.
네네. 손 씻는 건 상관없죠.
줄줄이.
급식, 그 학교 다닐 때 같이.
감사합니다.
근데 괜찮은가 모르겠다. 외국 분들 하셔가지고.
그러면 그동안에 저는 좀 준비를 해야겠네요. 계란이랑 그리고 소불고기, 파채는 저희가 썰어놨고, 그다음에 김치전.
김치전 제가 그래서
예, 김치전 할 거고, 밀가루 있고요.
이거 가루를 여기다가.
네. 계란도 풀 거고요.
저는 일단.
빨리 씻어주시겠어요?
<laughs> 물이 뜨거워요.
<laughs>
먼저 시작하세요. 저희는 보조니까.
저희 보조니까 시작하세요.
네. 진짜 뜨거운가 보네요.
뜨거워요.